여러분 반갑습니다. 월호스님의 법공양 줄탁동시. 오늘은 승가의 노래 백오십칠 쪽 넷째 줄입니다. 덕산은 어떤 스님이든지 들어오는 것을 보면 문득 때렸다. 장령탁이 송화했다. 덕산의 방망이와 임제의 활이요. 구리로 만든 금강과 무쇠로 된 보살이라. 우레가 진동하는 곳에 귀가 다 멀고 별이 사라질 때 눈이 모두 먼다. 눈이 먼다 하며 그대에게 조개의 달을 가리켜 주노라. 네, 서문염송 제십칠 권의 게송입니다. 서문염송에는 이와 유사한 그런 그, 어, 화두, 게송 이런 것들이 쫙 모여 있어요. 음. 이 참선 공부하는 사람들에게는 말하자면 뭐 정말 교과서 같은 그런 책입니다. 그 과거에는 우리 저 선불장 스님들의 승가, 어, 과거고시를 선불장이라고 그랬어요. 선불장 시험 과목 중에 서문염송과 경덕 전등록이 포함되어 있었어요. 그래서 승가 고시를 보려면 누구나 이걸 <laughs> 다 보고 공부를 했어야 돼요. 그러니까 참, 어, 쉽지 않았을 것 같아요. 서문염송 같은 경우는 양도 워낙 방대하고 거기 게송들 위주로 들어있어서 사실 이해하기도 쉽지 않아요. 이 우리도 지금 뭐 이렇게 이야기로 하는 건 쉽지만 시로 지어놓으면 그 뜻을 간파하기가 쉽지 않죠. 그와 똑같습니다. 덕산 스님은 어떤 스님이든지 들어오는 것을 보면 문득 때렸다. 그래서 덕산방, 임제, 할, 이게 유명합니다. 덕산은 보기만 하면 입만 열라 그러면 방맹이를 때려서 내쫓았고 <laughs> 임제 스님은 할, 누가 와서 뭐만 물어보려고 하면 으악! 하고 소리 질러서 내쫓았으니까 <laughs> 더 이상 어떻게 말 붙일 곳이 없는 거죠. 뭐 입만 열을 개구죽창이라 입만 열면 이건 바로 진리를 얘기하는 거예요. 우리가 사람들이 진리 진리하고 진리를 찾지만 사실은 <laughs> 진리 아닌 것이 없다 이거죠. 믿어요? 아니 그러면 왜 이 세상은 이렇게 불공평하고, 어? 아니 이 세상에 왜 그렇게 부자와 빈자가 있고 <laughs> 독재자도 나타나고 이게 무슨 뭐 이게 진리야? 음, 다 허상이에요. 가상현실이에요. 다 아바타고. 이 모든 것이 가상현실이고 모든 존재가 아바타라는 걸 깨달으면 더 이상 말할 게 없죠. 근데 그걸 못 깨달으면 계속 머리를 굴려도 소용없어요. 음.
과거는 이미 지나갔고 미래는 아직 오지 않았어요. 현재는 흘러가요. 그러니까 과거, 현재, 미래가 다 가상현실이에요. 진짜 현실은 바로 지금 여기에서 이것뿐인데 바로 지금 여기라고 하는 순간 이거 지나가요, 이것도. 그러니까 말 꺼내면 방맹이로 때리는 거예요. 덕산의 방망이와 임재의 활이요 구리로 만든 금강과 무쇠로 된 보살이라. 이거는 무슨 소리냐면 어떻게 뭐 이게 논리적으로 설명할래야 할 수가 없다 이 소리예요. 우레가 진동하는 곳에 귀가 다 멀고 으악 하는 순간 귀가 멀어버리죠. 귀 멀라고 하는 소리예요, 그게. 귀, 귀가 멀어야 돼요, 여러분. 그게 무슨 소리예요? 예. 듣는 것을 듣기만 해야 되는데 내가 듣는 거예요. 그러니까 기분 나쁜 거예요. 안 좋은 얘기하면. 좋은 얘기하면 기분 좋아지는 거예요. 이게 왜 내가 듣기 때문에 그래요. 별이 사라질 때 눈이 모두 먼다. 방맹이로 빡 때리면 눈앞에 별이 빡 번쩍이죠. 그랬다가 사라져버려요. 눈이 모두 멀어. 눈이 멀어야 돼요, 여러분. 음. 진정한 진리를 보려면 눈 멀고 귀 멀어야 됩니다. 눈이 먼다 함이요. 이게 무슨 뜻이냐? 그대에게 조개의 달을 가리켜 주노라. 눈이 멀어야 비로소 진짜 달을 볼 수가 있어요. 음. 달은 항상 보름달이에요. 눈을 뜨고 보면은 초승달, 반달, 그믐달 이렇게 보이죠? 그거 다 착시입니다. 착시. 차라리 그냥 눈 먼 사람이 그러죠. 달이, 달은 어떻게 생겼어? 하고 물어보면 사람들이 어, 달은 크고 밝고 이렇게 둥그래 하고 얘기하죠. 이 사람이 더 잘 알고 있는 거예요. 눈 뜬 사람들은 뭔 소리야? 오늘 반달이야, 보름달이야, 그믐달이야. 이게 다 착시 현상이에요. 여러분이 보는 것은 다 착시고 느끼는 것은 다 착각입니다. 눈 멀고 귀를 멀을 때 진정으로 보이는 것을 보기만 하고 들리는 것을 듣기만 하게 됩니다. 마하반야바라밀.